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figurise 스탠다드의 드래곤볼 제품을 얼마 전 건담베이스 추석 이벤트에서 이 30% 할인을 하고 있어서 사고 싶었던 인조인간 18호 하고 크리링 이 두 제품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30%를 가끔씩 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제값 주거나 쿠폰 주고 사기는 좀 아까운 감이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두 개 구입해봤습니다. 하나씩 차례대로 만들어 보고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크리링부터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이 선택받은 남자, 이 손오공이나 뭐 이런 애들, 베지터 뭐 다 외계인들이잖아요. 지구인 최강자가 아닌가요? 크리링이? 야무치나 미스터 사탄 뭐 이런 애들 빼면은. 설명서 바로 인조인간 18호가 크리링 뒤에 사진에 같이 있죠. 이건 뭐 같이 사라는 거죠. 오. 하던.
안 먹을 건데 뭘 그렇게 많이 좋아해?
자, 이제 두 번째 인조인간 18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포즈가 표정이 세 가지가 있네요. 자폭장치도 안에 들어있다고 이런 설정까지도 잘 해놨네요. 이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여기 또 설명서에는 17호랑 같이 서 있는 모습이 뒤에 이렇게 돼 있죠.
자, 다음 머리. 얼굴 하나 붙여보겠습니다. 얼굴 완성입니다. 머리가 완성이죠. 자, 몸통. 인조인간의 자폭장치를 만드는 거네요. 잘못 끼웠어요. 레드 리본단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팔. 완성. 한결 난 것 같은데요.
에나멜 도료 티타늄 골드로 도색해 주겠습니다. 티타늄 골드로 귀걸이 부분을 도색해 줍니다. 청재킷의 단추도 부분 도색해 줍니다. 벨트의 버클 부분도 도색해 주겠습니다. 다음은 dark copper입니다. 신발의 장식 부분을 색칠해 주겠습니다. 브라운 색깔이 없어서 dark copper로 대체했습니다. 다음은 flat blue입니다. 벨트 위에 스커트 천 부분을 flat blue로 도색해 주겠습니다. 다음은 크롬 실버입니다. 크롬 실버로 신발의 장식 부분을 도색해 주겠습니다.
드래곤볼 시리즈는 제가 처음 만들어 봤는데 이번에 조립하는 시간도 적당하고 18호의 경우는 부분 도색 포인트가 어쩔 수 없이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색분할도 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크리링 같은 경우는 문제가 이 도복의 허리띠 앞부분이 너무 잘 떨어집니다. 고정이 딱 들어맞게 되어 있지는 않고요. 포즈 좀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좀 만지다 보면 바로 뚝 떨어집니다. 이 어깨 가동성의 경우 이게 건담 생각하면 그럴듯한데 이 인간 형태다 보니까 좀 탈골 느낌? 이게 좀 무섭네요. 이 다리 가동성은 이 앞뒤로 접히는 부분이 이렇게 무난합니다. 팔 가동성도 인간형임을 고려하면 무난한 수준입니다. 또 크리링에는 이 부르마가 만들어준 인조인간 긴급 정지 장치라 불리는 이 리모컨이 같이 들어있는데요. 같이 들어있는 다른 손에 단단하게 고정이 잘 됩니다. 또 에네르기파 이펙트 파츠하고 이 기원참 이펙트 파츠가 들어있습니다. 기원참 이펙트 파츠 같은 경우는 이 팔목에 고정할 수 있는 부품이 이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매우 잘 떨어지니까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문제 이 스탠드 고정하는 부품, 이 기저귀처럼 생겼는데 딱 들어맞지 않습니다. 얼굴은 세 가지 형태를 제공하고 있고요. 손도 네 가지 형태가 각각 한 쌍씩 들어있습니다. 인조인간 18호는 가장 눈에 띄는 게 최근에 HGUC 자쿠2 샤 전용기에도 적용됐던 연질 재질의 스커트 부분인데요. 이 다리 가동성의 경우에는 이 스커트에 걸려가지고 앞으로 크게 움직여지진 않습니다. 뒤로는 잘 접히네요. 18호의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부분 도색 포인트가 있어서 이 귀걸이 부분, 이 재킷의 버튼 부분, 벨트의 버클과 치마 끈 부분, 신발의 띠와 장식 부분, 이렇게 부분 도색을 해줬습니다. 벨트의 경우는 스탠드에 고정할 수 있는 부품이 달린 것하고 그냥 벨트만 있는 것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스탠드에 고정할 수 있는 부품이 이런 게 고정이 튼튼하게 돼서 좋은데, 이 크리링이 더 나중에 출시됐는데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좀 이해가 잘 안 되네요. 18호도 마찬가지로 얼굴이 세 가지 형태로 들어있고요. 손은 두 가지 형태밖에 안 들어있어서 좀 아쉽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펙트 파츠가 들어있습니다. 이 두 제품의 사이즈를 비교하면 18호에 비해서 크리링이 너무 작게 나왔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손오반의 러너를 크리링이 그대로 같이 공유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작중에 이 포즈를 재현하기에는 이 크리링이 너무 작아가지고 정상적인 포즈로는 구현하기가 힘듭니다.
개별적으로는 괜찮게 나왔는데 둘을 같이 사서 보니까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 많네요. 특히 크리링이. 이렇게 figurerise standard 드래곤볼 제품들 크리링과 인조인간18호 소개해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프라모델 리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